자, 오늘 여기 어디인가요?
오늘 여기는 드디어 지리산 3탄 <laughs> 중산리 탐방 안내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중산리로 지리산 천왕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고레고!
자, 오늘의 코스 알려주세요.
오늘의 코스는 여기 중산리 탐방 안내소에서 출발해서 여기 칼바위 기점을 지나서 로타리 대피소 천왕봉 갔다가 이렇게 장터목에서 이렇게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이제 드디어 본격적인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통천길 지나고 있습니다. 완전히 진짜 가을가을하다. 역시 <laughs> 지리산입니다. 초반부터 경사가 장난이 아닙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네.
<laughs> 지리산입니다, 여러분. <laughs> 정신줄 났어, 아침부터? <laughs> 오랜만에 아침에 산을 탔더니 정신줄을 놨습니다. <laughs> 와, 모든 산도 다 그렇지만 지리산의 아침이 정말 너무 예쁩니다. <laughs> 진짜 가을이 성큼 온 것 같아. 와, 드디어 <laughs> 기점 여기 칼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칼바위 이름 누가 지은지 모르겠지만 아주 정말 베이겠네?
날카롭다.
<laughs> 막 이래. <laughs> 여기까지 오는 데는 40분 정도 걸렸고 등산로 입구에서부터 지금 이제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사도는 한 5, 6? 한 4, 5? 이 정도로 있어서 크게 아직까지는 무리 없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길이 잘 돼 있어.
네, 가봅시다. <laughs> 내가 흔들흔드는 거 아닙니다. <laughs> 내가 흔든 거 아닙니다.
흔들지 마!
<laughs>
와, 많이 흔들리는데?
누가 흔든, 내가 흔드는 거 아닙니다. <laughs> 내 몸무게 때문인가? <laughs> 몸무게 때문인가? <laughs> 어지러워. <laughs> 여기 이제 카이바이 기점에 왔고, 여기 천왕봉까지 이쪽으로 4.1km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돌아서 여기 계곡 코스로 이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일단 로타리 대피소까지 2km 남았거든요. 여기 2km 올라가는 구간도 조금 가파르다고 하더라고요. 조심히 올라가 볼게요. 불과 몇 주 만에 가을바람이 솔솔 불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가을바람? <laughs> 여러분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 이 지리산 가을바람을 전달해 드리고 싶지만 <laughs> 오늘은 혼자 만끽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힘들어서 앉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아침밥도 안 먹었는데 로타리 언제 나올까요? <laughs>
공복 지리산 산행.
네.
아, 쉽진 않지만, 아, 이 바람이 우리를 위로하고 있네.
네. 그러네.
아, 시원하다.
우리 이제 중산리까지 왔으니까 이제 남은 건 종주뿐인가?
그만해! <laughs> 아직 많이 남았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최대한 지리산의 코스들을, 여러 코스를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그만해!
<laughs> 이 코스는 당일치기로 천왕봉을 가시는 산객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또 올라가시는 분들이 산악회 분들이랑 <laughs> 많이 있습니다. 저 뒤에 힘들어하는 김민수가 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시다시피 산적 부분은 등산 속도가 안 맞습니다. <laughs> 초반에 영상 찍기 전에는 정상 가가지고 제가 항상 먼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영상을 찍을 때도 늘 제가 먼저 올라가고 김민수가 안 기다린다고 짜증내가지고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자주 싸웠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예 그냥 제가 제가 찍고 싶은 영상을 <laughs> 찍을 수 있게 이번에 액션 캠을 하나 장만했습니다. 액션 5 프로. 구입하실 분들은 요거 화면 어떻게 비춰지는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름이 너무 많이 나오나? <laughs> 안녕하세요.
열심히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로프타리 대피소까지 1.4km 남았습니다. 보면 배낭걸이대랑 여기 쉬는 구간이 잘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길들이 정말 너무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바위가 많아서 여기 보시면 스틱에 이렇게 캡을 끼우고 오시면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아주 살벌하죠? <laughs> 경사가 아주 살벌하죠? <laughs>
그런데 풍경은 더 살벌합니다.
오! <laughs> 라임을 좋아하는 산적부부. <laughs> 여기는 지리산 중산리 코스, 천왕봉으로 올라가는 가장 최단 코스. 최단 코스란 <laughs> 경사가 아주 빡세다는 뜻입니다.
아, 열나 빡셉니다.
<laughs> <laughs> 옷을 이렇게 가파르진 않았지.
오색 저리 가란데?
이렇게 봐. 저기
설악산 가서는 지리산 이야기하고
<laughs> 지리산 와서는 설악산 이야기하고. <laughs> 지리산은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이기도 하지만 내륙에서는 가장 높은 산입니다. 올라가 볼까요? 가장 빡센 구간.
그 지리산을 지금 산적 부부가 또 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이거 뭐예요? <laughs> 으짜짜. 망바위에서 잠깐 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망바위지?
내 생각할 때는 둘이 키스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망을 봐주란 이야기인 것 같은데 누구 오는지
그래? 후덜덜 후덜덜. <laughs> 후덜덜 후덜덜.
그런 의미가 아닐까?
그럴듯한데?
댓글로 알려주세요.
<laughs> 그럴듯한데? <laughs> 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휴, 삼형제 바위. 제가 첫째인가? 첫째, 둘째, 제일 작은 게 셋째.
어머니 말씀 잘 들어라.
<laughs> 어머니 말씀 잘 듣고 싸우지 말고 다음에 만날 때까지 있으렴. <laughs>
나란히 있으니까 보기가 좋네.
<laughs> 산에 올라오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세상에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거든요. 왜냐하면 <laughs> 지금 당장이 너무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냥 코 박고 올라오면 돼.
<laughs> 그래서 오늘도 산을 오릅니다. 머릿속이 복잡할 때 산을 오르세요.
아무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laughs> 우와, 드디어 하늘이 열렸다. <laughs> 아, 너무 좋아. 거기가 천왕봉인가? 우와, 지리산이다. <laughs> 아점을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로타리 대피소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공사 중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헬기장에서 사람들 지나가는데 <laughs> 그냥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 30분 걸렸습니다. 갈 길이 먼데 이러고 있어.
자, 오늘 이제 뭐 먹지?
<laughs> 오늘은 짜잔! <laughs> 샐러드하고 김밥하고 빵하고 커피하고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리산은 이제 많이 먹어야 돼.
<laughs> 봅시다. 갈 길이 먼데 이러고 있어. 먹어봅시다.
쉬어야 가지. 어떻게 계속 가.
<laughs> 당당 멀었는데.
언제지 우리도 <laughs> 대피소에서 삼겹살을 꺼 먹어볼까요? <laughs> 나 사장님 이런 거 좋아. 자기도 좀 줄까?
같이 먹으러 산 거야.
<laughs> 아, 내가 아니었죠? <laughs> 테테테 해볼까? 테테테!
지금 로타리 대피소 공사 중입니다. 공사 중이어가지고 좀 불편한 감은 있지만 조금 더 편리해지기 위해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산객들을 위해 좋은 거지.
<laughs>
한창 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그 전거에 한번 앉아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여기는 법계사 일주문이고 천왕봉은 법계사로 들어가지 말고 이쪽 왼쪽에 가는 길이 있습니다. 천왕봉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2시 21분. <laughs> 중산리 구간에서 대슬랩 구간을 만났습니다. <laughs> 짜! 산의 날씨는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곰탕입니다.
여러분 곰탕 드세요. <laughs>
<laughs> 자, 엄마. 와, 법계사까지 올라오는 경사가 한 6, 7? 이 정도 했으면 여기는 한 7, 8, 9? 8, 9, 9, 9. 와. 9, 9, 9, 9, 7, 8, 9. 와, 이 오르막길 실화입니까? <laughs> 역시 <laughs> 명성대로 듣던 대로. <laughs> 자, 자. 아, 완벽한 지리산 곰탕을 보고 계십니다.
우유빛깔입니다. 우유빛깔.
<laughs> 우유 빛깔 지리산 막 이래. 천왕봉까지 0.8km. 이제 개선문을 통과해 보겠습니다. 아, 개선문이다. 나 위풍당당하지.
아, 대장 같아.
개선문이다. <laughs> 날씨가 맑으면 맑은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곰탕이면 곰탕인 대로 산을 즐기면 됩니다.
시원해서 너무 좋아요.
산을 올라가다가 힘들 때는 <laughs> 뒤를 잠깐 돌아보세요. <laughs> 지리산이 없어요.
비 어디 갔어?
<laughs> 지리산이 없어요, 여러분. <laughs> 이제 천왕봉이 0.3km 남았습니다. 저희가 중산리 탐방 안내소에서 벌써 5.2km 남았네요.
와, 5.1을 왔네.
<laughs> 천왕봉까지 0.3km. 레고 레고 가보자! 가보자! 아주 오랜만에 코앞에 두고 계단으로 위장한 사다리를 만났습니다. <laughs> 깜짝이야. 까불면 안 됩니다.
까불지 마.
<laughs> 드디어 천왕봉 도착! 역시 또 천왕봉 인증줄은 <laughs> 설악산 대청봉과 지리산 천왕봉 인증줄은 항상 사람이 많습니다. 올라가 봅시다. 수고했어. <laughs> 우리 이제 쉬고 장토목 쪽으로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는 길 나오니까 반갑네. <laughs> 한번 와봤다고 막 이래. <laughs> 어? 빛이.
통천문을 나오니 새로운 길이 열렸군.
<laughs> 햇빛도 비치는군. <laughs> 제석평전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마치 지난번에 왔을 때처럼 하늘이 이쪽과 이쪽이 다릅니다. <laughs> 알 수 없는 산의 날씨. 너무 예뻐요. 이쪽은 몽환 쪽이고 <laughs> 이쪽도 몽환 쪽이고.
그냥 가을에 제석평전 같아. 여름은 아닌 것 같아, 이제.
어느덧 장터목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중산리 방향으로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코 막아야 돼. 삼겹살 냄새 맡으면 안 돼. 삼겹살 냄새 <laughs> 참아야 돼.
언젠가 우리도 삼겹살 먹는 날이 있겠지.
코 막아, 빨리 코 막아. 여기 내려가는 계곡 하산길이 조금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까 올라오다가 어떤 분이 하산은 그렇게 힘들지 않다. 발걸음만 옮기면 된다. <laughs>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발걸음만 옮겨가지고 <laughs> 2시간 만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한 그 능력이지. 4km 2시간?
네, 지금 시간은 4시 30분입니다. 2시간 만에 가야 또 야간 하산을 <laughs> 피할 수 있어가지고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도전!
도전해보자.
2시간! <laughs> 내려가고 있습니다. 2시간 만에 내려간다고 호언장담했는데 <laughs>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laughs>
또 중산리까지는 4.8km래.
해지기 전에 내려가야 되는데 마음을 또 비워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안에 내려가겠지 뭐. <laughs> 와, 돌탑이다. 오, 역시 돌탑의 민족. 돌탑을 또 오늘도 한번 해볼까요? 구독자 1000명 기원! <laughs> 오늘은 안 던지고 올릴게. <laughs> 소심하게 작은 걸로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laughs> 뿅! <laughs> 구독자 1000명 되게 해주세요.
우리 구독자 1000명 되는 거야?
<laughs> 이번 영상으로 되게 해주세요. 막 이래. <laughs> 돌길이 너무 예쁘다. 오늘도 산적부부는 랜턴을 켜고 말았습니다. <laughs> 안 켜고 2시간 반 만에 내려가 보려고 했지만 그것은 단지 희망사항일 뿐이었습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칼바위 기점에 왔다. 중산리까지 1.3km 남았습니다. 우리 사실 어제 차에서 자고 아침 일찍 등산한다고 랜턴을 킬 일이 없겠지 했는데 역시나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가고 랜턴을 켜고 말았네요.
차박을 해서 이 정도야.
<laughs> 가볼까요? <laughs> 에이, 정말. 우리 오늘 <laughs> 2시간에 내려오고 싶었지만 그래도 2시간 반 정도 만에 내려온 것 같습니다. 오늘 거리는 한 3km고 최종 걸린 시간은 한 10시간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와, 이 지리산 정말 큰 산이다.
네. <laughs> 지리산은 역시 <laughs> 명산이다. <laughs> 그러니 막 지난주 월악산 가고 6시간 막 껌이고 막 이러지.
아, 힘들었습니다.
아, 진짜. 지리산은 역시 지리산이었습니다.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
아이고, 아이고.